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삼성은 폴더블 폰에 진심입니다. 삼성은 갤럭시의 미래가 폴더블에 있다고 보고 모든 기술력과 자본을 폴더블 폰에 집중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와 글로벌 경기 침체, 또 세계적인 물가 상승에 따라서 갤럭시 S 시리즈나 A 시리즈의 출하량 목표치는 낮추고 있지만 이번 출시를 앞두고 있는 갤럭시 Z 폴더블 시리즈 4세대 제품의 목표 출하량은 전작의 2배가 넘는 1,500만 대로 상향 조정할 만큼 폴더블 시리즈에 대한 열정과 기대가 큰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갤럭시는 지난 1분기에 7,400만 대의 갤럭시를 출하하면서 23%의 글로벌 시장 점유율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플래그십인 갤럭시 S 시리즈의 인기가 가장 많지만 세계 시장에서 갤럭시의 점유율을 책임지고 있는 것은 보급형 모델인 갤럭시 A 시리즈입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이 폴더블 폰을 세계 시장의 주류로 만들고 동시에 폴더블의 글로벌 점유율까지 확고히 하기 위해서 폴더블에도 갤럭시 A 시리즈와 같은 보급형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외 IT 언론들은 삼성전자 MX 사업부가 최근 보급형 폴더블 기기를 출시하기 위한 상품 기획과 개발 프로젝트를 가동했다고 전했는데요. 2024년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는 보급형 폴더블 기기는 현재의 Z 폴더블 시리즈에서 일부 고급 기능을 제거하고 폴더블 핵심 기능만을 탑재하면서 출고가를 100만원 이하로 크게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난 삼성의 보급형 폴더블 특허 내용을 예로 들면서 보급형 갤럭시 폴더블 기기는 외부 커버 디스플레이를 없애거나 줄여서 디스플레이 단가를 낮추고 후면의 트리플 카메라의 개수를 줄이거나 S펜 지원을 빼고 내부 디스플레이를 보호하는 UTG를 이전 세대 것으로 적용하는 등 전체적인 원가 절감 방법들을 적용해서 가격을 낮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인 DSCC에 따르면 올 1분기 갤럭시 폴더블폰 시장 점유율은 74%로 글로벌 1위를 차지했습니다. 현재까지는 독보적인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지만 중국에서 염가 폴더블 제품이 줄줄이 출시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고, 여기에다 애플에서도 폴더블 기기를 내놓기 시작한다면 삼성의 폴더블폰 점유율은 위협받을 수 있다고 업계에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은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보급형 폴더블인 갤럭시 A 폴드 라인업을 구축해 폴더블 대중화와 동시에 최대한 글로벌 점유율을 선점하겠다는 전략을 취하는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유저들은 보급형 폴더블이 출시되면 갤럭시 폴더블의 글로벌 점유율이 높아지고 유저들도 저렴하게 갤럭시 폴더블을 구매할 수 있겠다라면서 보급형 폴더블의 출시를 반기는 한편 갤럭시 폴더블의 고급화 이미지를 떨어뜨릴 수 있는 만큼 갤럭시 Z 시리즈만을 끌고 가야 한다는 의견을 나타내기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폴더블을 세계 시장의 주류로 만들기 위해서 이번 갤럭시 Z 폴더블 4세대 시리즈의 가격을 동결하거나 낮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보급형인 갤럭시 A 폴더블 시리즈까지 출시한다면 글로벌 시장에서 삼성의 폴더블은 어떤 위상이나 점유율을 가지게 될까요? 갤럭시 폴더블이 그리는 큰 그림이 성공할 수 있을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다음 비노트였습니다.